오늘 배울 문법은 는 데다가입니다. 는 데다가의 의미는 앞에 있는 것에 뒤에 있는 것까지 더해지다 라는 의미이고요. 자, 앞에 있는 내용에 뒤에 있는 것이 더해지기 때문에 앞, 뒤의 내용은 같은 성질을 이야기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앞이 긍정적인 내용이라면 뒤에 있는 것도 긍정적인 내용을 이야기하시면 되겠죠. 자, 는 데다가는요, 동사, 형용사, 명사 다 사용할 수 있고요. 동사는 현재일 때 는 데다가 연결하시면 되고요. 과거일 때는 은 데다가 연결하시면 됩니다. 자, 형용사도요. 동사 과거와 마찬가지로 받침 없을 때, 있을 때는 은 데다가 연결하시고요. 재미있다, 없다 이렇게 있다, 없다로 끝나는 단어에는요. 는 데다가 연결하시면 됩니다. 자, 명사일 때는요. 그대로 인 데다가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예문 한번 같이 볼게요. 자, 아이가 운동을 잘 하는 데다가 공부도 잘한다. 자, 그래서 운동을 잘하다, 공부도 잘하다. 이렇게 앞과 뒤가 같은 성질의 것을 이야기할 때 는 데다가 연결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음 예문 보겠습니다. 간식을 먹은 데다가 밥도 먹어서 배가 터질 지경이에요. 자, 앞에 있는 것에 뒤에 것이 더 더해지다 라는 의미였죠. 자, 이 그림이 간식인가 봐요. <laughs> 간식을 먹은 데다가 플러스 밥도 먹어서 어때요? 굉장히 배가 부르겠죠? 배가 터질 지경이에요. 배가 터질 정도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네, 그러면 형용사 사용한 예문 한번 보겠습니다. 저희 집은 집값이 싼 데다가 교통도 편리해서 좋아요. 자, 집값이 싸다. 좀 긍정적인 이야기죠. 자, 뒤에 있는 것도 교통이 편리하다. 앞에 있는 것과 뒤에 있는 것은 같은 성질 맞고요. 집값이 싼 데다가 교통도 편리해서 좋아요. 자, 그러면 다음 예문 보시면 이 식당은 비싼 데다가 불친절해요. 자, 비싸다라는 것은 좀 부정적인 성질이죠. 그리고 친절하지 않다, 불친절하다. 자, 앞에 있는 것과 뒤에 있는 것은 성질이 같아야 하기 때문에요. 자, 앞에 부정적인 내용을 얘기했으니까 뒤에도 부정적인 내용 이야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는 데다가를 사용해서 한번 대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좋은 점 두 가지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는 데다가는 앞에 있는 것과 뒤에 있는 것이 같은 성질이어야 하잖아요. 자, 그래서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여러분들이 좋은 점, 장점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문장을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지금 사는 집은 어때요? 뭐 깨끗한 데다가 방이 넓어요. 뭐 전망이 좋은 데다가 교통도 편리해요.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다니는 학교 또는 회사는 어떻습니까? 장점 두 가지 한번 이야기해 주시고요. 자, 여러분이 잘하는 것은 뭐 한국어를 잘하는 데다가 뭐 영어도 아주 잘해요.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겠죠. 오늘 한국의 날씨는 비가 오는 데다가 바람이 불어서 조금 추워요. 그래서 옷을 따뜻하게 입은 데다가 난방도 따뜻하게 해 놓았습니다. 자, 는 데다가는요, 동사 현재 일 때도 사용할 수 있고요. 과거형도 사용할 수 있었죠. 그리고 앞에 있는 것과 뒤에 있는 것은 같은 성질을 의미한다. 이렇게만 이해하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문법 사용하셔서 문장 만들면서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